뭘 할 거냐면요. 부동산 수요와 공급의 탄력성, 탄력도. 여러분, 탄력성하고 탄력도 둘 다 인정됩니다. 따라서 해봐요. 율, 비율, 지수, 계수, 상, 성, 도. 그거 다 비율 나타내요. 비율, 비율. 알았습니까? 다 비율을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무슨 지수, 계수 이런 거 다 비율, 분모 분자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자, 탄력성을 좀 배울 텐데 우리 수험생들이 탄력성을 좀 어려워해요. 근데 사실은 어려운 거 아닌데 계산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안 풀어도 되는데 어차피 풀어봐야 틀리면서. 그래서 이 탄력성 elasticity 이렇게 하는데요. 뭐 우리가 이니셜로 이런 걸 씁니다. 이런 걸 쓰는데 여러분 우리 전지현 씨가 있잖아요. 뭐 샴푸? 그거 요거 요거 elastic elastic elastic. 예? 예. 탄력자. 여러분 고무줄하고 밧줄이 있어요. 길이가 똑같아. 두께도 똑같은데 동일한 힘으로 당겼다가 놓으면 자극을 똑같이 가했죠. 어느 게 더 멀리 튕겨나가요? 고무줄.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가. 고무줄은 보다 탄력적이다. 탄력성이 크다. 탄력성이 크다를 줄여서 탄력적이다 이렇게 해요. 알았습니까? 근데 이제 밧줄은 상대적으로 어때요? 탄력적이지 못하다. 탄력성이 작다. 이걸 줄여서 비탄력적 그래요. 탄력적이지 못하다를 뭐라고? 비탄력적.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논리 이해하겠죠? 어느 정도? 네, 그렇습니다. 뭐 그런 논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뭘 배웠냐면 조금 전에 수요법칙, 공급법칙을 배웠어요. 가격이 변할 때 수요량과 공급량이 변한다는 걸 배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가격의 자극이 주어질 때 원인, 상승하거나 하락. 그럼 수요량이랑 공급량이 변할 텐데 그 수요량 공급량이 얼마나 변하냐 이 말이에요. 많이 변하면 고무줄처럼 변화가 큰 거죠. 탄력적. 적게 변하면 뭐라 할 것 같아요? 비탄력적. 자, 한번 적어볼게요. 별것도 아니야 이거. 그래서 독립변수 변화율 퍼센트, 분자 종속변수 변화율. 아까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들어본 적이 있는데 어떤 게 원인이든가요? 아, 그렇죠. 독립변수가 원인. 잘 모르겠으면 그 책을 봐. 적어놨어. <laughs> 이게 원인. 이게 뭐예요? 결과. 원인과 결과 관계예요. 아까 우리 밧줄하고 고무줄 당기는 거 있죠? 그게 분모예요, 분모. 원인. <clears throat> 원인, 원인. 이게 원인. 자, 이게 잠깐 봐요. 이거 퍼센트 대 퍼센트입니다. 그럼 우리 분모 분자의 킹짱이야, 킹짱.
그 표현이 요즘 쓰이나? <laughs> 분모 분자 표현 중에 가장 왕이야, 왕. 탄력성이. 탄력성이 가장 큰 개념의 분모 분자 개념이에요. 이보다 더 큰 개념이 없어요. 탄성 개념은 그래서 퍼센트 대 퍼센트 개념입니다. 다시 변화율 대비 변화율 개념이야. 변화분 대비 변화분이 아니야. 일단 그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좀 더 이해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 원인이 뭐가 있었냐면 대표적인 게 이런 게 있었다. 해당 상품의 가격. 기억나요? 네. 아까 함수를 얼마나 그려줬는데 그럼 여기 결과는 뭐예요? 수요량 맞습니까? 공급량 맞습니까? 이게 얼마나 변하느냐 이 말이에요. 이게 이 양이 가격이 상승하거나 하락했을 때. 그런데 이따 수요의 경우는 소득하고 관련재 가격도 더 살펴볼 건데 이건 여러분 당락을 좌우하지 않아. 공부 열심히 해봐야 슬플 뿐이야. 그래서 이따가 좀 설명할 건데 뭐 이해 안 된다 해서 절대 슬퍼하지 않도록 한다. 이해 안 될 거라고 봐. 어? 이해되면 뭐 좋냐고? 그렇지도 않아. 시험에 뭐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잘. 나오면 틀릴 가능성이 더 높아. 그래서 일단 이게 원인, 오케이? 이게 뭐예요? 결과. 자, 여러분 아는 것부터 한번 해보죠. 2분의 1을 계산하면 0.5죠.
네.
이걸 할 수 있겠죠?
네.
아주 목소리가 커졌어요, 갑자기. 자, 요건 1분의 0.5 이렇게 적을 수도 있나요?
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 이 결과 0.5를 봤더니 분자값이네? 맞잖아요. 뭐 분자값이네? 우리가 분모 분자를 표현할 때는 저 위쪽, 아, 분모 분자를 또 모르는구나. 아, 참나. 여기 분모고요. 위쪽이 분자예요. 사람들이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 많어. 위쪽이 분자예요. 이게 자식이고 이게 어머니라니까. 자식을 깔고 앉아 모시고 다녀. 어렸을 때는 업고 다니잖아, 업고 다녀. 당신이 죽어서 땅으로 들어가고 또 자식이 서가지고 또 자식도 모이고 있고 이런 거지. 네, 자, 됐고요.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야. 여하튼간에 이 분자값이 결과의 결과. 분자값이 결과. 에? 자식이 결과야. 자식이. 아따, 참말로. 그래서 이 분자값을 제목으로 삼아. 여러분, 출석률 그럼 어떻게 표현해요? 수강생이 100명인데 출석자가 80명이야. 그럼 출석률은 80%죠?
네.
분모가 100, 분자는 80 이렇게 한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아까 비율 나타내는 표현들이 있죠? 다 제목을 분자값을 써. 그게 포인트야. 알았습니까?
네.
분자값을 쓴다. 야, 오늘 재밌는 것도 하나 배웠는데. 그런데 자 봐요. 만약에 자 분모를 100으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50이 되겠죠. 50. 그럼 여기 0.5에다가 100을 곱하 50 되는 거 맞죠? 이렇게 분모를 100으로 했을 때 50이 차지하는 비율을 백분율이라 그럽니다. 100으로 나누었을 때 차지하는 비율을 뭐라고 해? 백분율. 그리고 그 비율이 지금 50이죠? 그리고 50%라고 읽어요. 백분율은 몇 퍼센트? 50%. 그럼 야, 0.5는 백분율로 몇 퍼센트? 50%라고 한다. 0.8은 몇 퍼센트? 80%. 1은 100% 곱하기 100을 해라니까. 곱하기 100. 1.2는 120%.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거 배웠어. 퍼센트 배웠다. 아, 힘들다. 자, 퍼센트는 소수점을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100을 해준다. 여러분이 대학까지 나왔지만 그런 강의를 들어본 적 없잖아, 솔직히. 선생들이 문제야. 다 안다고 생각 안 가르친다니까. 에이, 진짜. 다 됐고, 이제 지나간 이야기니까. 그때 선생님이 그걸 가르쳐줬으면 내가 더 성장할 수 있었을 텐데. 다 필요 없어. 지금 열심히 하셔서 학교 가는 게 더 중요해. 자, 이제는 뭘 할 거냐면 봐봐요. 수요 탄력성입니다. 의자를 붙일게요. 수요의 탄력성. 성자 나왔죠, 성자. 그럼 여기 분자에 적혀, 원래. 그럼 공급의 탄력성 볼게요. 공급의 탄력성. 분자가 뭐예요? 여기 결과라니까 결과. 수요의 탄력성과 공급의 탄력성 결과가 수요량 변화율과 공급량의 변화율이에요. 이제 동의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이 학문이 우리나라 국내에 들어오면서 약간 짜증나는 그런 표현을 쓰게 돼요. 자, 어떤 거냐면 이 원인을 표시를 해주고 싶은 거야. 수요 탄력성 결과는 알겠는데 원인이 뭐냐 이 말이야. 가격 변화냐 소득 변화냐 이런 걸 표시해주고 싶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요의 가격 탄력성 이렇게 표현을 하면 우리가 봐봐요. 원래 이거 가격이 분자에 적혀야 되는데 그거 아니야 이건. 여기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표현 방법이. 그래서 우리가 조심을 좀 해야 돼요. 저 잘못이 아니야. 수요 가격 탄력성이란 수요의 가격에 대한 탄력성입니다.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요. 가격에 수요 탄력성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안 했다니까. 이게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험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이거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란 결과는 수요량 변화율인데 원인을 중간에 끼워놨다니까. 나쁜, 어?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 공부하는 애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이거예요. 경제학 공부할 때. 그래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란 가격이 1% 변했을 때 수요량은 몇 퍼센트 변했느냐? 분모 분자예요. 아시겠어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뭐뭐에 대한 이런 표현은 분모로 들어가. 그리고 원인이야. 원인 예를 들겠습니다. 네가 짜증을 낸 것에 대해 나는 화를 냈다. 그럼 짜증이 원인이야. 됐어요? 여러분 그 우리 내기 갖고 팔뚝 맞게 하는 경우 있죠? 팔뚝 때릴 때 어떻게 해요?
팔뚝을 어떻게 해요? 팔뚝을 바닥에 대요, 위로 올려요? 팔뚝을 올려? 때려야 되는데? 바닥에 대고. 못 박을 때 어떻게 돼? 못 박을 때. 못 대고 박아. 뭐 대고 그럼 바닥에 깔리는 거야. 나도 힘들어. 그럼 자, 시험 문제 나갑니다. 기출지문이에요. 들어봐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란 가격 변화율에 대한 수요량의 변화율을 의미한다. 오! 그렇게 나와, 시험에. 뭐뭐에 대한이 어디로 간다고? 분모 아래로. 모르겠으면 아래로 해, 그냥. 분모 분자 잘 모르잖아. 아래로. <laughs> 헷갈리잖아. 알겠죠? 그래서 이것은 그거 줄임말로 기억을 하세요. 수요소득 탄력성은 이제는 소득이 변할 때 수요량이 얼마만큼 변하느냐. 이게 결과야. 수요 교차 탄력성이 있는데 이 교차는 대체재 보완제를 말해요. 대체재 보완제. 대체재 보완제 가격이 변했을 때 해당 상품 수요량은 얼마나 변하느냐. 공급의 경우는 하나밖에 없어요. 헷갈릴 것도 없어. 공급의 가격 탄력성만 살펴봅니다. 공급의 가격 탄력성. 이것도 마찬가지. 가격 변화율에 대한 공급량의 변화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결과는 여기 봐요. 수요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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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급량 변화율이에요. 결과는 무조건 수요량, 수요량, 공급량 변화율. 여기 잠깐 와봐요. 방금 제가 양의 변화율 그랬죠? 그러니까 탄력성은 결과가 양의 변화율이야. 북한이야. 양이야. 리순신 이렇게 하듯이. 랑. 알았어요? 이렇게 탄력성 결과 무슨 변화예요? 량, 량 이렇게 탄력성 결과 양이 변해요. 무조건이에요. 이제는 요거만 알면 여러분 시험 볼 수 있어요. 알았습니까? 원래 이제 탄력성에는 기울기 역수하고 그 점에 있어서 점탄력성 하게 되면 P값과 Q값이 영향을 미쳐. 근데 여러분이 뭐 경제학 공부할 건 아니고 탄력성 결과 양이 변화 요것만 기억한다. 네, 그것만 잘 기억하면 돼요. 봐봐요. 여기 봐요. 분모 대비 이 분자가 많이 변했다. 그럼 그 값이 큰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 분수를 계산한 것은 분모를 1로 만드는 작업이라며. 그러니까 어차피 이 결과가 커졌다는 이야기는 분모가 1일 때 이게 커졌다는 이야기니까 분자값이 커진 거지. 어차피 분모는 1이 될 건데 계산할 때. 대답 늦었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수요 가격 탄력성하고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중요해요. 여기서 항상 플러스만 살펴봐요. 항상 플러스만. 그리고 기준이 1입니다. 기준이 1이에요. 여기도 항상 플러스만 살펴봐요. 그리고 기준이 1입니다.
근데 독특하게 이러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어떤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기준이 0이에요. 기준이 0. 그러면 우리 봐요. 우리가 강의를 해드릴 때, 제가 강의를 해드릴 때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잖아요. 다 돌아가셔. 응? 집에 가다 다 돌아가셨다는 소문이 있어. 헷갈려서 안 돼. 그래서 헷갈려 돌아가신다고. 그래서 이거 하고 이거 한 다음에 이걸 마지막에 할 거예요. 그리고 이거 중요하지 않아, 사실. 복합 종합계산 문제 나올 때 같이 어울려서 내는데요. 시험지에서 거의 풀 가능성이 없어. 시간대 못 풀어, 어차피. 그러니까 이따가 제가 그래서 예제를 좀 해놨는데, 예제 이따가 집에서 한번 풀어보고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안 풀면 되는 거예요, 이제.